정령옥의 시세는 달라진 게 없는데? 잠깐만. 아, 뭐야, 누가 싹 쓸어갔어. 아, 튕겼다 오니까 오히려 비싸졌네? 이런 씨. 커여운 땡컨 이거라도 사자. 그런 거 같아요. 그냥 빨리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냥 돈 팍팍 써. 맞나? 아이씨.
전투는 아름답지.
일단은 속성값, 아, 잠깐만, 나 18억 들고 왔네? 좆될 뻔했다. 현재 어린 수룡
시시한 승부는 하지 않아.
속성값 20 기준으로 딜이 얼마나 오르나 보죠.
짐꾼으로 딱 좋은 힘센 남자가 있었죠.
이제 얘한테 쓰면, 아, 딜이 안 보여. 45,700, 45,800. 근데 이 자식을 진화시키면 속성값 5. 별로일 것 같긴 한데.
혼나볼래?
45,800에서 47,260. 확실히 느려졌나 확인해보자. 어? 불정을 써서 그런가? 나 불정 쓰다가 물정 쓰니까 얘네 왜 이렇게 군맹이 같지? 뭔가 슬로우 모드? 와, 확실히 좀 체감이 있는 듯 싶은데요?
누가 먼저 맞을래?
강내공 안 쓰고 한번 해봐야겠다. 오, 굉장히 느리긴 해. 오. 확실히 각성내공이 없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.
시시한 승부를 하지 않아.
좀 더 해봐야 알겠지만 일단은 괜찮은데요? 슬로우가? 오. 오? 와. 얘네 왜 이렇게 굼벵이야? 원래 이래, 아, 이러지 않았죠?
뭐야? 혼자 볼래?
괜찮은데? 제일 체감되는 건 슬로우. 나 예전에 환서 빨았잖아. 그걸 몰랐다고?